<clears throat> 아, 제 소리 들리세요? 흔들, 흔들거리는 파도 위. <clears throat> 좋아. 컨디션 괜찮은 것 같지? <laughs> 하! 흔들흔들거리는 바다. 저 갑판위에서 나는 너를 보내까지 해볼게요. 나는 너를 보내. 아니, 오늘 하루 종일 노래를 불러서 목이 좀 풀려서 괜찮은 것 같아. 그러니까 목이 풀리는데 오래 걸리는 것도 있는 것 같거든. 한두 시간으로 안 되더라고. <clears throat> 응. 오케이. 한 번만 더 해볼게. 1-3번. 이렇게. 흔들, 흔들거리. 그, 이제 막 끄는 쪽에 보면 조금 소리가 내가 갈리기는 한다? 파도 위에 한번 들어봐봐. 응, 나도. 넘어가. 정해진 건 없어. 몸이 기로 가자. 다시 할게, 다시. 가자. 가자가 좀 더 힘이 있었으면 좋겠어가지고. 좀만 더 해볼게. 가자. 한 번 더. 왜 이렇게 작지? 가자. 가자.
나쁘지 않지? 근데 한 번만 더 해볼게. 가자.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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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가. 응. 다시. 가. 다시 다시. 오. 아! <laughs> 미안해 미안해. 아, 아쉬운데. 그치. 이거 넘어갔다 다시 오자. 어. 됐어! 우린 다같이 저 아름다운 섬에 도착할 거야. 오케이. 우린 춤을 추 이렇게 한번, 아, 그렇게 해볼게. 우린 춤을 추네. 우린 춤을 추네. 같은 음. 다가 우린 춤을 추네 이거다. 이렇게. 우린 춤을 추네.